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블러드라인 해체 관련 소식과 알렉사 블리스, 조 헨드리, CM 펑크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레슬보트에 따르면 솔로 시코아, 제이콥 파투, 통가로아, 타마통가는 더 이상 블러드라인으로 불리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중요한 스토리라인 업데이트를 통해서 그들을 현재로서는 더 이상 블러드라인이라고 부르지 않을 계획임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난 일월 육일 raw에서 로만 레인즈가 솔로 시코아를 꺾으면서 완전한 Tribal Chief로 돌아왔지만 이후 로만 레인즈는 아직 등장하지 않았고 솔로 시코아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미래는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앞으로 지켜봐야겠지만 로만 레인즈가 족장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블러드라인 스토리는 완전히 멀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피더블유 인사이더 소식에 따르면 알렉사 블리스가 일월 십삼일 raw에 복귀하지 못한 이유는 계약 문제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거의 이 년 동안 링을 비웠기 때문에 더블유더블유이는 그 기간만큼 계약 기간을 추가해서 이전 계약 조건에 따라 복귀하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알렉사 블리스의 담당자는 더 좋은 보상금과 특전이 인상된 조건의 새로운 계약을 원했고 여기서 양측은 의견 불일치로 인해 상황이 좋지 않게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결국 합의에 이르지 못하게 되면서 앞으로 나아갈 뚜렷한 길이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알렉사 블리스는 언제든 링에 복귀할 준비가 되어 있지만 계약 상황부터 해결하는 것이 우선으로 보입니다. 현 티엔에이 월드 챔피언 조 헨드리는 일월 이십이일 에스에이 라이브에 출연해서 존 시나를 티엔에이에 초대해서 그가 티엔에이 월드 챔피언에 등극할 기회를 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어서 조 헨드리는 존 시나가 통산 십칠 회 세계 챔피언이 되기 위해 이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자신은 얼마든지 존 시나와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우선 일월 이십삼일 티엔에이 임팩트에서 맷 카도나가 조 헨드리의 다음 도전자로 밝혀졌기 때문에 존 시나가 정말로 티엔에이 챔피언십 경기를 갖게 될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씨엠 펑크는 인터뷰를 통해서 헐크 호건이 로얄 럼블에 나타나면 제일 먼저 완전히 박살내서 top rope 위로 내던져 탈락시킬 것이고 헐크 매니아도 영원히 죽여버리겠다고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파이트풀 셀렉트는 그의 발언이 각본이 아니며 대본에 전혀 없는 내용이었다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즉 씨엠 펑크가 완전히 즉흥적으로 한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WWE 관계자들은 신경 쓰지 않는 듯 했고 백스테이지의 소식통들은 그의 발언을 문제로 삼기보다는 그냥 웃었다고 합니다. 피더블유 토치에 따르면 말라카이 블랙은 에이이더블유와 작별 인사도 송별 인사도 없이 그냥 조용히 떠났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말라카이 블랙은 WWE 복귀가 유력한 상황이지만 그가 로얄 럼블 매치에 깜짝 등장하는 것은 아무래도 어려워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에이이더블유 계약이 이월에서 삼월 사이에 끝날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이월 일일에 열리는 로얄 럼블의 깜짝 출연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도 트리플 H는 분명히 두 팔 벌려 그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레슬링 옵저버 라디오에서 데이브 멜처는 골드버그가 일월 이십칠일 raw에 깜짝 등장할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출연하는 것인지 의구심이 든다고 언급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쯤 더블유더블유이가 골드버그의 출연을 홍보해야 정상인데 그런 건 전혀 없고 또한 그가 출연한다는 광고가 그 어디에도 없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일월 육일 raw에서 폴 헤이먼이 일월 이십칠일에 큰 게 온다고 암시한 적이 있었는데 이에 대해 데이브 멜처는 그건 골드버그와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라 로만 레인즈가 출연하는 것과 그리고 비디오 게임 발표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늘 레슬보트에 따르면 니키 벨라가 WWE 링으로 복귀하는 것에 대한 중요한 논의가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대화 내용은 알 수 없으나 분위기는 상당히 긍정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니키 벨라가 조만간 복귀할 것이라는 강한 기대감이 있는 상태이며 지난 이천십구 년에 건강상 문제로 은퇴를 선언했지만 어쩌면 그 은퇴를 번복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니키 벨라는 작년 구월에 남편과 개인적인 문제로 이혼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배런 코빈은 최근 크리스 밴 블리엣과 인터뷰에서 향후 미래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그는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저는 사실 지난주에 영화를 찍었는데 아마 이천이십육 년에 개봉할 겁니다. 그러니 기다려야 합니다. 아, 물론 프로레슬링을 여전히 사랑합니다. 그리고 자유도 좋아합니다. 저는 여러 가지 이유로 신일본 프로레슬링에 가고 싶습니다. 일 년 또는 그 이상 신일본에 머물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를 더블유더블유이의 배런 코빈으로 생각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아무튼 현장 레슬링 관중들의 즉각적인 만족감은 나에게도 큰 만족감을 줍니다. 마치 내가 스타가 된 것 같거든요. 정말 멋지고 재밌는 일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배런 코빈은 이천십이 년 신인 시절 엔엑스티에서 허스키 해리스로 활동하던 브레이 와이어트를 만난 적이 있었는데 분명 이천십 년에 메인 로스터에서 활동하던 그가 왜 엔엑스티로 오게 되었는지 물었는데 브레이 와이어트가 넥서스 시절 경기 도중 실수로 존 시나의 눈을 찔러서 빈스 맥마흔이 몹시 화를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브레이 와이어트를 엔엑스티로 돌려보냈고 결국 브레이는 처음부터 다시 재건해서 이천십삼 년이 되어서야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JBL은 최근 인터뷰에서 에이이더블유는 더블유더블유이의 라이벌이 아니기 때문에 정면 대결을 하지 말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일월 이십오일에 세터데이 나잇 메인 이벤트와 콜리전이 정면으로 맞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가 토니 칸이라면 방송 시간대를 옮기겠습니다. 에이이더블유는 더블유씨더블유가 아닙니다. 골드버그도 없고 호건도 없습니다. 아, 물론 에이이더블유에는 훌륭한 선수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더블유더블유이는 에이이더블유보다 한 수 두 수 이상 위입니다. 단연코 훨씬 더 규모가 크기 때문에 동등한 경쟁자가 아닙니다. 저라면 절대적으로 시간대를 옮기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스팅은 오늘 트위터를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 에이이더블유 풀기어가 자신의 마지막 출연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다음과 같이 글을 작성했습니다. 전 세계 이벤트에서 팬들을 만나는 것을 즐겼습니다. 나의 트레이드 마크인 얼굴 페인팅을 하고 경기장에 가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것을 좋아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풀기어가 링에서 저를 볼 수 있는 마지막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미 결정했습니다. 허허, 말하기 힘들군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제시 벤추라가 오늘 트위터를 통해서 일월 이십오일 텍사스주 샌안토니오에서 열리는 WWE Saturday Night Main Event에도 이변 없이 참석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일월 이십일일 WWE NXT 시청자 수는 칠십칠만 칠천 명을 동원했습니다. 이는 지난주 칠십칠만 구천 명보다 근소하게 감소한 수치입니다. 주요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인구 통계에서는 영 점 이공 rating을 기록했으며 지난주에 영 점 일칠 rating보다 상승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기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